Good morning, 미라클 모닝의 박재만 목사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사사기 6장에서부터 10장까지이고요. 그 중에 오늘 제가 선택한 본문은 사사기 6장 12절과 15절입니다. 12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15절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다 하니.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내가 보는 것이 다릅니다. 나는 현상을 보고 하나님은 나의 본질을 보기 때문입니다. 기드온은 자신이 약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큰 용사여라고 부르십니다. 모세도 나는 말을 못합니다. 예레미야도 나는 너무 어립니다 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결국 그들을 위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세상에서는 자격 있는 사람을 택하지만 하나님은 자격 있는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부르실 때 자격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실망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 여러분은 이미 대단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니라 여러분 속에 계신 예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오늘도 보이는 것을 따라 낙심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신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